어, 오늘 제목을 당신의 소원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우리에게, 우리 누구에게라도 내 소원을 말해라 이렇게 묻는다면, 그리고 우리가 우리의 소원을 말했을 때 그 소원이 성취된다라고 그러면 얼마나 기쁘겠습니까? 음, 에, 그러나 우리가 그 어, 소원을 말하기 전에 내 자신 안에, 내 속에 어떤 소원이 있는가, 음, 이것을 한번 살펴 어, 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혹시 바라는 소원이 너무 많아서 어떤 것을 말해야 될지 모를 수도 있지요. 어, 만약에 어, 일곱 개의 드래곤볼 있지요. 드래곤볼을 모아서 딱 한 개의, 한 개의 소원만을 말해야 된다라고 한다라고 그러면 우리가 어, 우리의 각자 소원을 말할 때 아주 신중하고 또 신중해야 되겠지요. 최대한 우리가 신중하게 해서 그 일곱 개 중에 가장 내가 가치 있다고 생각하는 그것을 말해야 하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어, 신중해서 말해야 아, 그 말할 것입니다. 우리는 각자 생각하는 최고의 가치를 가지고 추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최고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어떤 고난도 이겨내면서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 누구라도 다 자기의 가치관이 있지요. 최고의 가치관이 있는데 그 가치관을 얻기 위해서 어떤 에, 위험도 감수하고 또 고생도 감수하면서 혹은 또 다른 사람의 비난도 감수하면서 내가 최고로 여겼던 그 가치의 에, 어떤 것을 얻기 위해서 그냥 어, 줄곧 에, 힘을 다해서 달려가는 것이 우리의 자화상입니다. 누구라도 다 자기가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이 있지요. 누구라도 자기가 이루고 싶어하는 소원이 있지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달려가고 또 어, 달려가는 것이 우리 인생이다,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들도 지난 한 해도 열심히 그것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각자 내가 가지고 있는 최고의 가치를 얻기 위해서 어, 달려왔으리라 생각합니다.
혹은 어떤 사람은 그 생각하는 가치를 이룬 사람도 있고 혹은 이루지 못한 사람도 있는데요. 그렇다면 여기서 매우 중요한 질문을 하나를, 어, 드려보겠습니다. 내 자신에게도 또한 여러분에게도, 어, 질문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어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최고의 가치는 무엇인가? 즉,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관은 무엇인가? 또 한 가지는 내 자신의 가치관은 무엇인가에 대해서 성경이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혹시 내가 생각하고 있는 가치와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치, 가치가 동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다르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시 말씀드리면 내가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고 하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지고 있는 가치관과 혹은 나, 내 자신이 가지고 있는 최고라고 여기는 가치관이 동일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분리되었다고 생각하십니까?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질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삼십육 절 한번 보면요. 오늘 본문의 삼십육 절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죠. 이 질문요, 예수께서 각자 개인에게 주신 그런 질문이 아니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모든 이들에게 물어보는 질문이, 질문입니다. 오늘 이 본문에서 우선 삼십오 절에 나오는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께 물어보는 그런 질문 후에 답변이, 예수님의 답변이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렇게 물어보시는 거예요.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 물음에는 각각 개인에게 하는, 하시는 질문이 아니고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시는 질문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당시에 야고보와 요한의 신앙 상태는 어느 정도였을까요?
이, 이 마가복음 십 장을 전체적으로 보고 특별히 에, 오늘 우리가 함께 봉독했던 본문을 보면 야고보와 요한은 아직 자신과 그리스도인이 통합되지 않고 분리되어 있고 아주 너무나 너무나 신앙적에서 미숙했던 그런 예수님의 제자로서, 제자로서? 어, 다시 말씀드리면 아주 그 신앙이 아주 미숙하고 아직 예수님의 어떤 답변에 옳은 대답을 할 수 없는 이런 상태에서 요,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께 물어봅니다. 이렇게 말하지요. 삼십오 절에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요한이 주께 나와 여짜오되 선생님이여 무엇이든지 우리가 구하는 바를 우리에게 하여 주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이렇게 질문하죠. 그러니까 아직은 그리스도의 가치와 이 야고보와 요한이 생각을 가지고 있는 가치가 통합되지 않고 분리된 이런 상태라 이 말씀이에요. 이런 분리된 상태고 아직 예수님의 제자로서 아주 미숙한 상태에 있는 이런 상태에서 예수님께 질문을 해요. 우리가 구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예수님께 말하더라 이 말씀이에요. 예수님의 수제자들이 예수께 했던 이야기인데 이 이야기를 가만히 보면 지난날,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설교하는 그 전까지도 내가 주님 앞에 했던 기도가 이런 기도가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해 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은 내가 하고 있는 기도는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기도가 어떤 기도든 간에 내가 하고 있는, 내가 주님 앞에 지금 드리는 이 기도를 주님께서 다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기도를 했더라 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하고 있는 기도에 대해서 별로 깊은 생각은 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막연하게 주님 앞에 주님, 예수님이시오, 내게, 나에게 이러이러한 것을 들어주세요. 이러이러한 걸 이뤄주세요. 이러면서 그 기도가 정말 주님께서 나에게 가르쳐 주신 기도인가, 성령께서 내가 기도할 것을 일러주셔서 하는 기도인가, 이거를 생각하지 않고 그냥 막연하게 하나님 앞에 이렇게 중얼거렸던 그런 기도였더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그런데요, 예수께서 언제나 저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는 걸 볼 수 있어요. 마가복음 십일 장 바로 뒤에 이십사 절 한번 봅니다. 마가복음 십일 장 이십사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엇이든지 구하라. 그리하면 이루리라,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죠. 그런데 우리는 어디에 초점 맞추냐면 무엇이든지 여기에 우리는 예, 주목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무엇이든지. 예, 야고보와 요한도 그랬, 그랬지요. 우리의 최고의 가치를 무엇이든지에 넣었더라, 이 말씀이에요. 야고보와 요한이 가지고 있는 가치, 그러니까 아직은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할 가치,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가 통합이 되지 않고 분리된 상태에서 이 야고보와 요한이 주님 앞에 간구한 것은, 선생님이여, 내가 구하는 것을 무엇이든지 이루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했더라, 이 말씀이에요. 그런데 삼십칠 절을 보게 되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무엇이든지에 대한 전제 조건이 반드시 있더라, 이 말씀이에요. 여기에 우리는 주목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삼십칠 절 같이 한번 읽어봅니다. 삼십칠 절 에, 시작. 여짜오되 주여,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예수님께서요, 너희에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할 때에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 이렇게 말하지요. 다시 말씀드리면 제자들이 말하는 주의 영광 중에 라고 하는 것은요, 주께서 영광 받으실 때에 이런 의미인 걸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를 보통 일반들이 생각하는 것은 종려주일을 말하겠지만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십자가의 순간을 말하고 그리고 부활의 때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고 있는 주의 영광 중에, 주의 영광의 때라고 볼 수 있죠. 그런데 문제는 무엇이냐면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의 제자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그리스도인으로서 소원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야고보와 요한이 지금 예수님께 하는 말은 그리스도인으로서 혹은 예수님의 참된 제자로서 말하는 것이 아니고 자기 개인의 가치를 가지고 말하고 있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알아야 됩니다. 오늘 이 그, 어, 제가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본체 전체의 맥락으로 볼 때요, 예수님께서 인정하실 만한 신앙 고백이 아니라 야고보와 요한의 욕심이 묻어있는 요구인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가 아니라 자신의 가치관을 고백하고 있다는 것이죠. 그렇게 보는 이유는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의 옳은 의미로 볼 때에 예수님의 주의 영광 가운데서 주의 예수님의 오른쪽과 왼쪽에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해야 될 야고보와 요한이죠. 이 삼십칠 절에 보면 여짜오되 주의 영광 중에서 우리를 하나는 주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앉게 하여 주옵소서. 이 말을 예수님께서 원하시는 답변은 무엇이냐면 이들이 제자들이 예수님의 오른쪽에서 혹은 왼쪽에서 복음을 전해야 될 그런 사명을 가지고 있다, 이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그것이 아니고 그 당시에는 예수님이 로마를 물리치고 이스라엘의 왕이 되셨을 때에 자신들을 우편의 한 사람, 좌편의 한 사람, 즉 number one, number two로 기용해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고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 짐작이 가시죠? 우리 모두가 확신하고 있거니와 예수님은 모든 것을 갖고 계시고 또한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분이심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런데요, 무엇이든지에 대해서 확실하게 선을 그어 놓으셨다는 사실을 우리가 명심하셔야 돼요. 무엇이든지라고 하는 그 전제 조건과 또한 무엇이든지라고 말씀하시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무엇이든지에 대한 선을 확실히 그어 놓으셨다는 것이죠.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옳은 대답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은 오늘 본문 삼십팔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는 너희가 구하는 것을 알지 못하는도다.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것이 전제 조건입니다. 무엇이든지에만 우리가 초점을 맞추고 거기에만 주목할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내가 마시는 잔을 너희가 마실 수 있으며 내가 받는 세례를 너희가 받을 수 있느냐라고 하는 그 전지, 전제 조건에 우리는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가 요구한 모든 것을 들어주시는 분이 아니라, 아니, 아니심을 우리가 깨달아야 돼요. 즉 예수님이 마시는 잔을 마시고 예수님이 받는 침례를 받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구할 때에야 비로소 무엇이든지 허락하신다는 얘기죠. 할렐루야.
그렇다면 우리가 내 생각대로 내 속에 있는 가치관을 가지고 예수님께 기도하면서 주님 나에게 무엇이든지 구하라 하셨, 하셨으니 내가 바라는 것을 이루어 주십시오. 이것이 옳겠습니까? 아니면 내가 그리스도인으로서 내 속에 있는 가치관이 그리스도인으로서 가져야 될 가치관이 동일한가? 이것을 점검해 보는 것이 우선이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내가 무엇이든지 주님 앞에 구하기 전에 내가 가지고 있는 소원이 무엇인가를 먼저 보시고 점검하시고, 그리스도인으로서 예수님의 제자로서 또한 내가 가지고 있는 가치로서 동일한가, 이것을 우리는 먼저 점검할 필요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는요, 우리의 최고의 가치를 하나님의 영광임을 명심하셔야 되고, 내가 말하는 하나님의 영광, 이것이 정말 내 속에 잠재되어 있는 가치로 충분히 해명될 수 있는가에 대해서 우리는 정직하게 대답, 대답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야 되고, 또 그리스도인으로서, 또 예수님의 제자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내가 구하는 것을 모두 다 얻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